하강, 최솟값으로 향하는 경사하강에 대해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여태까지 지금 하고 있는 게 neural network에 대해서 지금 배운 게 아니죠. 그쵸? 자, 생각을 해보면은 고전적인 optimization, 고전적인 최적화에 대해서 배웠어요. 자, 그렇다면은, 어, neural network랑 지금 고전적인 최적화랑 뭐가 다르냐에 대해서 지금쯤이면 뭐 헷갈릴 수도 있어요. 혹은 어, 이걸 왜 배우지? 라고 생각을 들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중간에 한번 짚고 넘어가 보자면, 자, 고전, 고전적인 최적화는 뭐 어떤 함수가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자, x가 딱 주어졌을 때, 우리의 목표는 뭐예요? 이, 어잉? <laughs> 이렇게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엑스케이가 딱 주어졌을 때, 얘를 최적점, optimal 점으로 이렇게 경사하강을 이용해가지고, 요, 요 가장 그 cost가 적게 드는 해당 최적 x를 가지고 싶은 게 우리 고전적인 최적화죠. 이때는 어때요? 함수가 정해져 있어요. 자, 근데 우리가 우리가 하는 neural network는 어때요? 인풋이 계속 바뀌죠? 어떤 식으로? 엠니스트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엠니스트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영이라는 이미지가 들어올 때도 있고 일이라는 이미지가 들어올 때도 있고 칠이라는 이미지가 들어올 때도 있죠. 자, x값이 계속해서 인풋이 바뀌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맞춰야 되는 거는 얘가 영이에요, 일이에요, 칠이에요 이런 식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고 우리는 그거에 맞춰서 이 neural network, 즉 여기서는 함수가 되겠죠. Function. 이 function을 이 입력이 들어왔을 때 요걸로 잘 뭐라고 해야 될까요? 매핑 매핑할 수 있도록 얘를 잘 만들어 줘야겠죠. 그러면 우리가 뭘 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미분을 이용해 가지고 경사하강을 이렇게 시도를 했다면은 여기서는 얘가 라벨, 그러니까 정답에 가까워지는 쪽으로 이 neural network를 미분을 해가지고 잘 최적화를 시키는 것이 목표가 되겠죠. 자, 다시. 자, 여기서는 neural network에서는 입력이랑, 아, 입력이 계속해서 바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출력을 적당한 값을 찾는 것이 목표가 되겠고, 지금 하는 고전적인 최적화는 이 함수, 함수는 고정이 되어 있어요. 하지만 이 함수, 이 cost function을 최소화를 시키는 optimal한 최적점 x를 뽑는 것이 목표가 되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좋아요. <clears throat> 이제 이번 강의에는 어, 마찬가지로 neural network에 대해서 살펴보진 않아요. 고전적인 최적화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 이게 어떤 식으로 최적화가 되는지 알아볼 것이고 Gradient descent가 나오게 된 배경 등을 알아볼 겁니다. 그래서 뒤에 후, 후- 수업 후반에 가면 갈수록 좀 수학적인 수식이 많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아, 왜 왜 나 이거 뭐 고전적인 최적화를 배우려고 하는 것도 아닌데 이걸 왜 들어야 되지? 라는 생각이 중간에 드실 수도 있겠는데 어, 저는 분명히 어, 지금은 그런 생각이 드실지 모르겠지만 어, 나중에는 꼭 쓸모가 있을 것이다. 고전적인 최적화도 뭐 쓸모가 있을 것이다 라고 음, 감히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뭐 중간에 나가시는 분들도 말리지는 않겠지만 끝까지 들어주시면은 어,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은 잡설이 길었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gradient descent, 한국말로는 경사하강법이라고 하죠. 자, 이거를 우리가 자주 우리 neural network 인공지능을 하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뭐 어떤 식이냐? 자, 엑스케이가 주어졌을 때 gradient 방향으로 step size만큼 이동하겠다. 이거, 이거 많이 봤잖아요. 근데 많이 봤지만은 실제로 해보지 않으면 모르니까 우리 또 실제로 해봅시다. 자, 지금 뭐라고 했죠? 지금 neural network 하는 거 아니에요? Gradient descent가 나왔다고 해가지고 neural network 하는 게 아니라 지금 고전적인 optimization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고전적인 optimization은 어떤 그래프가 주어졌을 때 해당 해당 function에서 최적점 optimal한 x를 찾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y는 x제곱이라는 아주 간단한 그래프가 있다고 해봅시다. 자, 그러면은 이거에 대해 gradient는 이엑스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래프를 이렇게 그려볼게요. 이니셜 엑스케이가 뭐라고 할까요? 이, 이로, 이로 시작을 합시다. 얘를 엑스 제로로 합시다. 엑스 제로로 이를 선택을 했다고 합시다. 자, 그 다음에 step size는 step size s는 음, 뭐라고 할까요? 한 영 점 일 정도로 할까요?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엑스일이라는 놈은 어떤 식으로 업데이트가 되냐? 엑스 영에서 step size만큼 이동을 하겠다. Step size만큼 어느 방향으로 이동을 하겠다 라는 거면은 gradient 방향으로. 그쵸? Gradient를 지금 계산을 해보면 이를 넣으면은 사가 되죠? 그쵸? 일단 그래서 이런 식으로 써줄게요. F 엑스 제로. 그러면은 어 사에다가 영 점 일 곱하기 뭐야? 뭐긴 뭐야? <laughs> 사죠? 어, 사가 아니지. 왜 이래? 어, 그쵸? 그래서 얘가 결국 일 점 육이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만큼 이동을 해요. 요만큼 이동을 해가지고 얘도 똑같이 이런 식으로 또 이동할 거고, 이동할 거고, 이동하다가 결국에 최적점을 찾게 되겠죠. 자, 여기서 마이너스의 방향은 지금 gradient를 구하면은 지금 증가하는 방향으로 gradient를 지금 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증가를 시킬 게 아니잖아요. Maximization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Minimize를 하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가지고 최적점을 찾도록 이동을 시킨다라고 어, 이 마이너스의 의미가 그런 의미구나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좋습니다.
자, 제가 앞에 수업도 그렇고 계속해서 그렇고 양의 정부 행렬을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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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드리고 있고 생각이 안 나면 계속해서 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지만 안 보신 분이 있다면은 또 앞에 가가지고 꼭 보시기를 바랄게요. 또 양의 정부 얘기를 할 겁니다. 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그쵸? 자, <clears throat> F가 스무 개의 미지수로 주어질 때 지금은 제가 F, y는 x제곱은 지금 일변수 함수로 주어진 거지만 스무 개의 미지수로 주어질 때 모든 x에 대해서 미분값이 영이 나타날 때 최소값을 갖는다. 맞는 말이요? 생각을 해봅시다. Gradient f가 이렇게 할게요. Gradient f가 영이면은 p이면 q이다. 필요 충분 조건이죠. p이면은 최소값이다. 이거는 틀린 말이죠. 그쵸? 최소값이면은 gradient가 영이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이제 최소값을 갖는 것, 그러니까 gradient가 영인 것만으로는 우리가 최소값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뭘 알아봐야 된다 그랬죠? 이계도 함수를 알아봐야 된다고 했죠. 이계도 함수를. 그쵸? 여기서는 이계도 함수 행렬을 알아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그래서 이백십 개의 이계도 함수를 생각을 하면은 왜 이백십 개냐? 자, 이계도 함수 같은 경우는 지금 대칭 행렬이잖아요. 근데 변수가 스무 개가 주어졌단 말이에요. 그 함수에 대해서 스무 개를 지금 미분을 한 거랑 그거에 대해서 또 스무 개를 미분을 한 거, 총 사백 개가 되겠죠. 근데 대각 행렬은 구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상삼각 행렬을 구해주면은 얘는 그냥 이대로 복사해서 붙이면 되니까 사백 개가 아니라 대칭성을 이용해서 이백십 개만 구해주면은 우리가 이계도함수 행렬을 구할 수가 있다. 자, 근데 뭐라고 했죠? <clears throat> 이계도함수 행렬은 굉장히 computational resource가 굉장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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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냐면은 우리가 neural network를 어, 할 때도 그냥 MNIST, 간단한 엠니스트를 이제 구별, 뭐라고 할까요? Classification을 하는데도 막 십만 개씩 쓰잖아요. 십만 개씩 쓰는데, 아니 이계도함수 행렬이 십만 개, 십만 개여 봐요. 어, 구할 수가 있어요? 못 구하겠죠. <laughs> 그쵸? 그럼 말이 안 되잖아요. 그쵸? Computational resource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해당 지점이 최적인지 아닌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요. 자, 하지만 아, 십만 개에 대해서는 gradient 그 정도는 구해줄게. 그죠? 그 정도는 괜찮잖아요. 그쵸? 십만 개 정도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어, 요 단원에서는 이제 Hessian 행렬, 그러니까 이계도함수 행렬을 이용해가지고 어떤 식으로 최적화의 속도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볼 것이지만 어, neural network에 대해서는 이계도함수를 안 쓴다라고 일단 말씀을 드릴게요.
자, 드디어 좀 친숙한 친구가 나왔죠. ReLU라는 친구인데, 어, <clears throat> 그래프를 그리자면은, 딥러닝을 하신 분이라면은 한 번쯤 보셨을 그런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영보다 작을 때는 영의 값을 갖고 영보다 클 때는 x의 값을 갖는 요 놈을 우리가 ReLU라고 불렀죠. 그쵸? 뭐 당연히 기울기는 여기서는 일이잖아요. 그쵸? y는 x니까 여기서는 근데 기울기가 영이죠. 근데 우리가 어, 주의 깊게 봐야 되는 점은 x는 영이라는 지점이죠. 요 부분에서는 우리가 미분 불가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 모든 neural network에서는 미분을 가능해야지 어, 아직 배우진 않았지만 backpropagation 역전파를 통해서 해당 gradient를 전파를 시키는데 우리가 요 부분에서 미분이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아, 생각을 한번 어 그러네, ReLU는 미분이 불가능한데 왜 쓰이지? 왜 쓸 수가 있지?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뭐 뒤에 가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sub sub gradient 부분 기울기라는 것을 이용해 가지고 업데이트를 한다 정도만 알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뭐 이거 육 다시 일 강에도 설명을 드렸지만, 그쵸? 어딨어? 음, 이렇게 우리가 벡터를 스칼라로 이제 gradient를 하면은 한 개의 함수에 대해서 그 각각의 변수들이 어- 얼마나 영향을 주었는지, 어, 그렇죠? 한, 그 다음에 여러 개의 함수에 대해서 각각의 하나의 스칼라가 어떻게 영향을 줬는지, 자, 벡터에 대해서 각각의 변수가 얼마나 영향을 주었는지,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자, 똑같은 거예요. 제가 좀, 음, 그래서 한 개의 함수에 대해서, 그쵸? 한 개의 함수에 대해서 각각의 변수가 얼마나 영향을 주었는지, 한 개의 함수에 대해서 각각의 변수가 얼마나 영향을 주었는지를 우리가 gradient 열 벡터로 column vec으로 나타낼 수가 있다라는 것까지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예제를 우리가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미분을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미분하는 기회가 되어보자고요. <clears throat> 자, 상수 벡터 A에서 에프엑스가 A transpose X에서 기울기가 다음과 같이 갖는데요. 자, 봅시다. 자, 요거를 연산을 하면은 요런 식으로 되겠죠. 그쵸? A 이런 벡터랑 X 벡터랑 이렇게 연산을 하면은 요거 요거 곱하고 요거 요거 곱하고 요거 요거 곱해가지고 더하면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될 테니까. 그쵸? 근데 하나의 함수에 대해서 각각의 x가 얼마나 영향을 주고 있는지, 인풋에 대해서 얼마나 영향을 주고 있는지를 알- 알고 싶은 거니까 f를 x로 미분, 엑스 투 쭉쭉쭉 엑스엔으로 미분을 해서 그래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고요. 그렇죠? 뭐 요거를 엑스원으로 미분하면은 얘만 날라고 요거 다 사라지잖아. 상수 취급돼가지고. 그래서 아, 결국에 a라는 결과가 나온다. 음, 쉽죠? 음.
오케이. S가 대칭 행렬일 때 기울기는 어, gradient 이에스엑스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요거 같은 경우는 어디서 했냐면은 기억 안 나실 수도 있는데 일 점 팔 강에 레일리목 레일리목에서 어, 이거를 미분을 했어요. X transpose 에스엑스를. 요거를 어, 요거를 미분을 하면은 어, 미분을 하면은 에스엑스가 나온다라는 거를 증명을 했으니까 어, 한번 꼭 가셔, 가셔가지고 뭐 요거 요걸 보셔도 좋지만 좀 다른 내용 다른 것으로 이제 보여드리기 때문에 한번 가셔가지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에프엑스를 x에 대해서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요거는 지금 뭐 투 바이 투인데 거기서는 n by n에 대해서 모든 거에 대해서 증명을 해놨으니까요. 그래서 요거를 <clears throat> 엑스원에 대해서 미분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 결국에 이에스엑스가 나오게 된다. 음, 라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 그냥 합쳐놨어요. 얘 예제 일 번이랑 이 번이랑 얘 미분하면은 어떻게 돼요? 에스엑스가 나오게 되고 얘 미분하면 마이너스 A transpose가 되니까 뭐 x는 S 그 역, 역, inverse? 이 inverse라고 할게요. 어, 이런 식으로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자, 이때가 optimal을 갖는다. 이때가 F에 대해서 argument of minimum이다. 이면은 F에 넣었을 때 쭉쭉쭉 넣으면 뭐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대요. 쉽죠? 음, 벌써 일곱 개 중에 세 개나 후딱 풀어버렸습니다. 자, 다섯 개네요. <laughs> 자, 행렬식 에프엑스는 deter 행렬식 에프엑스라는 것은 그러니까 이거 이건 어떤 식으로 되는 거냐면 지금 매트릭스를 인풋으로 줘요. 인풋으로 주면은 어 이제 인풋으로 줬을 때 요거를 이제 어떤 하, 매트릭스를 주면은 얘 어떤 함수가 행렬 계산 행렬식 계- determinant 계산을 해가지고 어떤 그, 그 아웃풋을 내는 그런 함수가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n제곱개의 변수 엑스아이제이를 포함하는 함수다라고 되어 있는데, 헤이, 다들 아시죠? determinant 어떻게 계산하는지. 요거, 그다음 요거랑 여인수, 요거랑 여인수 행렬, 요거랑 여인수 행렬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한다. <clears throat> 그래서 determinant 공식에서 엑스아이제이를 여인수 아이제이와 곱해준다. 이건 다들 아시는 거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게 요, 요 놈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gradient 영향을 줬냐를 알고 싶은 거니까 요걸로 지금 미분을 해주면은 determinant를 요거를 미분을 해주면은 요거 날라가고 상수 날라가니까 해당 어 잘못 말씀드렸네요. 자, 제가 엑스일일으로 미분을 하면은 요거 날라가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해당 여인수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어, 뭐 그렇게 되겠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어, 요거를 조금 더 복잡하게 생각을 해봅시다. 자, 원래 determinant만 있었는데 어, 로그, 자연 로그가 씌워졌어요.
자, <clears throat> 이제 뭘 할 거냐. 요거를 지금 L이라고 뒀어요. L이라고 두고 L이라는 놈을 우리가 xi, x의 뭐라 그래? element 원소로 이제 미분을 시켜줄 겁니다. 자, <clears throat> 우리가 결론은 어, 행렬식을 x element로 미분을 해줬을 때는 이제 여인수 행렬이 나온다라는 것이 그 결론이었는데요. 자, 여기는 우리가 로그 로그 함수의 그거 그 얘를 미분을 하면 x분의 일이 나온다는 거는 우리가 다 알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음, 이런 말고 이렇게 합시다. ln fx를 미분을 하면은 fx분의 f'x가 나온다 라는 걸 알잖아요. 그쵸? 그래서 똑같이 써준 거예요. 뭐 얘 determinant x가 그냥 fx고 이걸 fx라고 보면요. f'x가 여인수 행렬인가? 이렇게 써준 겁니다. 그랬더니 뭐 x 인버스의 zi 성분이라고 나온대요. 어, 우리 같은 사람은 이걸 이렇게 써놓으면 어떻게 알아, 그죠? 한번 진짜 그런지 한번 봅시다. 자, 요거를 어떤 식으로 쓸 거냐면은 다시 써줄 거예요. 요거 그 뭐라 그러니, back back propagation 역전파 할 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눠줬었죠, 그쵸? 내가 아직 배우진 않았는데 어, 배우셨다면은 그런 기억이 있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원래 요것만 있어야 되는데 얘를 요런 식 요런 식으로 두 개의 함 지금 그걸로 나눠준 건 chain rule이라고 하죠. Chain rule. 그렇죠? Chain rule을 이용해서 나눠줬습니다. 자, 그래서 loss 함수를 이제 f로 미분을 해줬더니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런 식으로 나 요거는 뭐 그대로 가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겠죠. 자, 근데 f분의 일은 f가 determinant였으니까 이거였고 우리가 이거는 바로 전 예제에서 구했죠. Determinant를 어, 이거 xij로 나누면은 여인수 행렬이 나온다 라고 했었죠. 자, 그때 이제 x를 이런 식이라고 한번 우리가 정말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 요거를 지금 증명, 이거를 정말 그런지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determinant를 구하면 이런 식으로 되겠고, 얘를 뭐 제가 했던 것처럼 지금 뭐 원래는 엑스 십이, 엑스 뭐 이에 대해서 전부 해야 되는데 엑스 십일에 대해서만 한번 미분을 해봅시다. 그러면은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고 얘가 결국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요거는 나왔어요. 이제 우리가 x 인버스의 zi 성분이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x 인버스를 하면은 역행렬 구하는 공식을 통해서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고 우리가 일, 일을 구하는 거였죠. 왜냐면 지가 지금 지가 일, 일이니까. 그래서 일, 일을 구하면은 어, 이런 결과가 나온다. 어, 결과가 어때요? 똑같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증명을 할 수 있다 라고 어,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신기한 사실은 이 S가 그 양의 정부호 행렬일 때 보면 음, 양의 정부호 행렬일 때 얘를 두 번 미분한, 미분한 것은 음의 정부호 행렬을 갖는다고 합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뭐 직접 해보면 연습도 되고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 첫 번째 강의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